1997년 테레사 수녀가 돌아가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극빈층의 사람들을 겸손히 잘 섬겼던 그녀의 삶에 대해서 아주 다시 한 번 더 감탄했습니다. 테레사 수녀는 지난 50년 동안 인도 캘커타에서 자선선교기관을 통해서 가난하고 병들고 또 부모가 없는 고아들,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를 하면서 살았습니다. 영국의 언론인 그 말콤 머거리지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이 테레사 수녀와 인터뷰를 가진 다음에 이렇게 글을 썼어요. 요즘 정체성을 발견하는 것에 대해서 마치 복권 당첨번호처럼 꼭 찾아야만 하는 것이냐 많이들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일단 찾으면 속에 감춰놓고 소중히 간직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것은 많이 쓸수록 더욱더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테레사 수녀의 경우가 바로 그랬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존재를 지워갈수록 더욱더 자기 자신을 이루어 갔던 것입니다. 저는 이분보다 더 기억에 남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머그리지가 썼어요. 예수님이 하신 다음 말씀도 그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대로 우리가 따르기로 한다면 어떻게 될지 두려워하는 마음이 많은 사람들에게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예를 들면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누가복음 9장 말씀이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려고 오셨다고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스도를 위해서 목숨을 잃도록 부름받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주님 안에서 풍성한 삶을 발견하게 된다는 겁니다.
주님 말씀에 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시는 그 복되신 주님의 부르심이 우리의 귀에 들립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모든 것을 다 우리 위해 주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분보다 덜 희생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목숨을 잃을 때 그분 안에서 풍성한 삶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멘.